학식을 먹고 저기 산꼭대기까지 한번 올라갔다가 와서 운동을 하고 평택에서부터 왔는데 잘못 왔네요. 안녕하세요. 희원다움TV의 이희원입니다. 여러분, 저 이대 갔다 온 여자예요. 죄송해요. 오늘은 제가 이화여대를 다녀왔어요. 그래서 이화여대 브이로그랑 편입요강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편입요강이 아직 2021학년도 거는 나오지 않았는데 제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학업 계획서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편입 전형 요소가 코로나로 인해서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찍어놓은 게 있어서 그 편입요강과 학업계획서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달라질 편입 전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가기 전에 어디에 들리죠? 시장에 들려서 우리의 간식을 사서 가도록 할게요. 맞습니다. 저희 간식을 사러 가겠습니다. 여기 팥 들었어요? 찹쌀만 들었어요? 팥 든 건 없어요? 이거 하나랑 이거 옥수수 3개짜리 하나만 주세요. 네. 찹쌀. 찹쌀이야. 옥수수 3개 4,000원. 시장의 자존심. 올해 호호 불어먹는 호빵인데 차가운 호빵. 두부전병. 두부로 만든 호두 두부전병. 쫀득 초코칩. 다 뭔가 쫀득스러워. 미제 제품이 하나 나왔네. 입 심심할 때 껌. 이화여자대학교. 이대와 연대는 진짜 무슨 자매학교인가 봐. 바로 옆에 있어. 왜 이화여자대학교에 왔습니다.
와, 여기도 되게 옛날 건물 같은 데 있어.
여기도 무슨 선교사 이런 사람들이 옛날에 지은 거 아닌가? 여기도 교회 채플 있고 막 이러는 데잖아.
네.
학생문화관. 진짜 딱 여대 느낌이다. <laughs> 예쁜 여대 느낌. 여기 되게 미국, 캐나다 이런 느낌이다.
그러게요. 약간 조사는 뭐지? 노노 이 프라임.
진짜 와, 이화여대 엄청 운치 있네요. 간호관에는 헬렌관이 있다고 했는데 저희가 아직 지도를 못 봐가지고 너무 예뻐서 그냥 심취해서 걷고 있어요. 대학원관, 음악대학관.
멋있네.
저 첼로 맨 거 보이시죠?
첼로 활대로 한번 맞아볼래? <laughs>
첼로, 바이올린.
여기가 본관이다.
본관 옆에가 헬렌관이더라고요.
네, 저 대학교 다닐 때부터 있었던 럭키 아파트. 몇십 년이 지났어.
그렇게 얘기하니까 마치 당신이 이화여대를 다닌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laughs> 나 이대 나온 여자예요.
이리 와.
<laughs> 옆에 여기 헬렌관?
<laughs>
여기가 간호대 있어요. 총장님이셨구나. 본관이에요? 헬렌관. 헬렌관이 바로 이 아이입니다. 헬렌관. 본교 설립자다. 와, 설립자이시래요. 이화여대. 비대면 수업인데 몰랐어. 가야겠다, 지금. 평택에서부터 왔는데 잘못 왔네.
오늘 수업이 없어.
오늘 수업이 없어요.
수업 없으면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왜 찝찝하지?
너무 먼 길 달려왔는데 수업이 없네. 공부라도 하고 가자. 장미정원은 없어요. 그냥 여기는 뜰, 앞뜰. 공부하다가 여기에서 커피 한잔 하고 시험 망치면 맥주 한 캔 따고. 이끼 낀 거 봐.
응.
비대면 수업이라서 도서관 가서 공부하고 왔어요. 여기 교지가 있어.
안부?
안부를 묻는다. 학식을 먹고 저기 산꼭대기까지 한번 올라갔다가 와서 운동을 하고 중앙도서관에서 공부하고. 가위바위보 하는 계단인가 봐. 저는 학교 다닐 때 간호학과 학생들만을 위한 도서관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수업 끝나면 공부하고 했는데 여기 이대 다니면 그냥 중앙도서관 가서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학교도 예쁘고 공부할 맛이 날 것 같아요. 여기 가방 구두 수리하는 데가 있어요. 옛날에 저도 이대 다니는 친구 명품 가방 수리하러 따라왔던 적이 있었어요. 여기가 헬렌관이구나. 여기가 정문인가 보네. 그죠? 메인 스트리트. 여기 뭐 하는 데예요? 쇼핑몰인가? 아, 대강당. 대강당. 대강당인가? 여기 이 광화문 대강당이래. 갑시다. 혼잣말하면서 쇼핑몰인가? 이랬거든. 그랬더니 학생이 친절하게 대강당 이러던데. 로마 성당 있잖아요. 여기 안에 대강당이라 그랬는데 몰라.
이거 약간 지하철이랑 연결되나?
그럴 수도 있겠다. 여기 빵집도 있고 뚜레쥬르 뭐 식당, 학생들도 있고 학생들 밥 먹는 사람들도 있고 공부하는 사람들도 있고.
GSC.
여긴 대체 뭐 졸업식 앨범 찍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그냥
미리 찍나 봐. 그래도 서울 한복판에 있는 대학교인데 이렇게 따로 축구장 같은 운동장 만들어놨어요. 열심히 공부하고 건강하게 열심히 공부하고 훌륭한 간호사 되세요. 진짜 정경이다.
야, 여기 제일 예쁘다. 내가 가본 학교 중에 여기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응. 아, 그래요?
응.
이렇게 보니까 진짜 예쁘다.
비켜. 정문을 안 찍었네. 정문입니다. 저희가 후문에서 와가지고 정문을 제대로 안 찍고 이렇게 이대로.
여러분, 이게 바로 코로나19에 따른 편입학 전형, 입학 전형 방법 변경 사항이에요. 그래서 여기 읽어보시면 코로나 감염증 확산에 따른 거리두기 격상에 따라서 수험생들의 안전한 고사 응시를 위해서 대면 평가 요소를 최소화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변경 전에는 1단계에서 필답고사와 전적대학 성적을 봤다면 변경 후에는 필답고사만 보게 되어 있어요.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과 면접고사를 도합한 성적의 고득점자 순으로 합격자를 발표했다면 변경 후에는 인문계, 자연계는 1단계 성적 더하기 서류, 그리고 국제학부만 1단계 성적 더하기 서류 더하기 면접. 그렇기 때문에 자연계에 해당하는 간호학과는 면접고사가 없어진 거예요. 면접에 자신 없으셨던 선생님들께는 굉장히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 인문계, 자연계는 필답고사가 100%, 영어, 수학, 물리, 화학, 생명과학. 그래서 1단계 성적이 60%, 2단계 서류 성적이 40%, 면접은 들어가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최종 합격 인원을 선발하게 되고요. 서류 평가에 해당하는 제출 서류는 전적대학 성적과 졸업 혹은 예정 증명서, 그리고 새로 생겼어요. 지원 동기 및 학업계획서, 자기소개서. 이게 온라인 입력으로 새로 생겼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원 동기 및 학업계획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유의사항 있으니까 유의사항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편입학 해당 학부에 지원한 동기와 해당 전공 분야를 위한 본인만의 노력 경험을 작성하시오. 그리고 편입학 후 학습 목표와 계획, 졸업 후 진로 계획에 대해서 작성하시오. 이게 제가 대학원 갈 때 학업계획서랑 지원동기 썼던 거 그거랑 되게 비슷해요. 제가 뭘 참조해서 학업계획서를 썼는지 그거에 대한 영상이 있어서 더보기란에 그 영상 뭔지 주소 첨부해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참조해 보시길 바라고요. 내가 왜 다른 일을 하다가 이렇게 간호사가 되려고 했는지, 뭐 이 전공 분야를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 뭐 봉사활동을 했다, 아니면 뭐 간호학과에 들어가서 뭐 생명과학 원 이런 게 공부에 도움이 된다고 하길래 뭐 이런 거를 공부했다, 뭐 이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제 영상 보면 간호학과 들어가시기 전에 뭐 공부하셔야 될 거, 뭐 자소서 어떻게 써야 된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하셔서 면접이 없는 대신 학업계획서 지원 동기가 올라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이거 미리 좀 작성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찾아보니까 이화여자대학교는 특이하게 간호학과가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간호학 전공, 두 번째는 글로벌 간호학 전공. 이게 이름만 봐서는 글로벌 간호학 전공이 무슨 말인지 대강 알 것 같지만 간호사 면허증을 따는 건가? 저는 이게 되게 궁금했는데 둘 다 간호사 면허증을 따는 간호학과가 맞고요. 다만 조금 다른 점은 글로벌 간호학 전공은 질병 자체가 아니라 확대해서 개인이 아닌 가족, 지역사회, 국가, 전 인류를 대상으로 확장 접근하는 학문이래요. 그래서 아무래도 배우는 과목 이런 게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지만 둘 다 간호학과 맞고요. 인원도 따로따로 모집을 하더라고요. 2020학년도 편입 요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모집 인원을 봐보도록 할게요. 여기 간호대학교 여기 보시면 간호학부, 간호학 전공, 글로벌 건강간호학 전공, 간호학과 전공, 그리고 글로벌 건강간호학과 전공, 이 둘의 차이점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고요. 일반 편입학 모집은 간호학은 1명, 그리고 학사 편입은 3명, 글로벌 건강간호학 전공은 일반 편입 1명, 학사 편입 2명, 이렇게 해서 총 간호학과가 일반 편입 2명, 학사 편입은 5명을 모집했어요. 전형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1단계가 필답고사. 필답고사는 영어를 얘기해요. 여기 밑에 보시면 전형 요소 및 반영 비율이 있죠. 필답고사 과목은 간호학과, 여기 간호대학은 과목이 영어예요. 이거 작년, 재작년 기출문제랑 답도 나와 있어요, 홈페이지에. 그래서 그거 참고해보시고 어떠한 문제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1단계는 어쨌든 필답고사, 자체적인 영어 시험을 보시고 전적대학 성적을 도합 합산해서 최대 모집 인원의 3배에서 5배수 이내를 선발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선발이 된 사람만 면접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요. 그래서 처음 여기 1단계 성적 더하기 면접고사 해서 점수 높은 순으로 선발이 되는 거예요. 전형을 보시면 입학 전형의 평가나 성적은 공개하지 않고 전형별 동점자 처리는 본교가 정한 기준에 따른대요. 지금까지 살펴본 학교들은 여기에 문서에 다 나와 있었어요. 이화여자대학교는 정확한 기준이 문서에 나와 있진 않아요. 그리고 지원자 수가 모집 인원에 미달하거나 초과해도 본교가 설정한 학력 수준에 못 미친다고 판단하는 경우에는 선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 학교가 아무리 미달이어도 학력 수준에 미치지 못한다 하면 아무도 선발하지 않겠다는 말이죠. 그리고 여기 본교 전형 취지에 부합하지 않거나 적절한 수학 자격에 못 미친다고 판단하는 경우에는 또 선발을 하지 않을 수 있대요. 입학원서나 제출 서류에는 부모나 친인척의 성명, 직장, 신상에 관한 사항을 포함해서 입학 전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내용의 기재를 금지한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편입학생은 3학년 과정부터 4학기 이상 등록해야 되고 교과 과정의 특성상 3학년 편입학 후 졸업까지 기간이 2년 이상 소요되는 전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간호학과죠. 간호학 홈페이지에 가시면 필답고사 기출문제가 나와 있어요. 친절하게 문제랑 답까지 다 나와 있어요. 내가 영어 공부에 자신이 있다 싶으신 분들은 혼자서 기출문제 잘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영어에는 젬병이다 하시는 분들은 편입 영어는 토익 시험이랑 전혀 다른 방식이기 때문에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서 따로 수강하셔서 준비하셔야 돼요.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면접이 없어졌어요. 면접에 자신이 없으셨던 선생님들께서는 오히려 잘 된 것 같아요. 편입 요강은 12월 정도에 나올 거예요. 우선 편입 요강 나오기 전까지는 학업계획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화여대 편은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